안녕하세요, 마스입니다. <laughs> 요즘 햇생강이 많이 나올 때죠. 생강청 만들기 딱 좋을 때랍니다. 제가 로컬푸드에서 생강을 사왔는데 이렇게 튼실하더라고요. 생강청을 만들기 전에 요 생강 사이사이 딱 붙어있는 부분 보이시죠? 이 사이사이에 있는 흙먼지를 잘 씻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햇생강은 면장갑을 끼고 살살 문지르면 껍질이 잘 까지는데요. 저는 맨손이라 솔로 구석구석 흙을 털어내고 칼로 껍질을 벗겨냈어요. 생강 사이사이에 낀 흙이 좀 많이 있어서 이 흙을 잘 털어내는 게 관건입니다. <laughs> 마지막으로 물로 한번 헹궈주세요. 대추도 씻어줍니다. 오늘 만들 생강청은 이 대추와 배를 달여서 그 달인 물과 함께 생강청을 담글 거예요. 대추는 이 주름 사이사이에 먼지가 껴있을 수 있어서 이 부분을 살살 문질러 주시면 돼요. 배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반을 갈라서 씨를 제거하시고 껍질째 같이 달일 거예요. 물을 넣고 10분 정도 중약불로 끓였습니다. 저는 녹즙기로 착즙을 할 거라서 이 생강을 좀 얇게 편 썰어줬어요. 이렇게 말이죠. 자, 이제 이 생강을 착즙하면 됩니다. 이렇게 즙과 생강이 잘 분리가 되고 있죠. 이 착즙하는 사이에 대추와 배가 잘 달여졌어요. 한 입 먹어보니까 아주 달달하더라고요. <laughs> 배와 대추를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주걱으로 꼭꼭 짜주세요. 짜다 보면 이 망 사이로 대추와 배가 으깨져 나오는데 그것도 같이 넣어주셔도 됩니다.
짜낸 생강즙은 제가 무게를 쟀더니 한 이 정도 나오네요. 생강즙을 그대로 두면 이렇게 전분이 생기는데요. 이 가라앉은 전분은 걸러내셔서 버려주세요. 전분을 같이 넣으면 좀 걸쭉해지기도 하고 쓴맛이 나기 때문에 전분을 같이 사용하진 않아요. 이제 생강즙과 배와 대추 달인 물을 같이 넣고 푹 끓여주시면 돼요. 끓이다 보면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는데 이 거품은 걷어주시고요. 한참 끓고 나면 설탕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설탕을 넣어주시고 중불로 불을 줄이고 뭉근하게 졸여주시면 돼요. 저는 이렇게 거품이 톡톡 튈 때까지 졸였어요. 그 사이 냄비에 병을 소독해 주시고 그 소독한 유리병에 생강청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
It's the beat of you and me. It takes more than words.
저는 이만큼 나왔어요. 제가 생각보다 조금 많이 졸여서 양이 좀 적은데요. 저보다 조금 덜 졸이셔도 될 것 같아요. 즙을 짜내고 남은 생강은 이렇게 다른 병에 담아서 생강술을 담글 건데요. 저는 청주를 넣어줬어요. 청주를 가득 넣어주시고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맛술이 필요할 때마다 이 생강술을 사용하면 된답니다.
When you try to wear a smile, take care through all the trials. Just stay with me a while. It takes more than words.
생강청을 만들고 나면 <laughs> 이 생강차를 좀 마셔줘야겠죠? 제가 요즘에 이 레몬 생강청을 정말 자주 마시고 있어요. 거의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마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목이 좀 약하거든요. <laughs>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정말 추운데 따끈한 레몬 생강차 드시고 올겨울 감기 걸리지 마세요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All these little things are enough.